짜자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맛있는 테이블 곱삼 테이블이 나왔습니다. 네, 오늘은 집에서 직접 만든 요 바삭한 튀김 만두랑 홍가리비찜, 수제 짜장면, 그리고 여기 대망의 경장육사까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요거는 제가 특별하게 한번 닭가슴살 소시지를 이용해서 만들어봤어요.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. 튀김만두부터 좀 먹어볼게요. 와, 진짜 바삭해요. 크리미 소스. 와, 소스가 예술이에요. 가리비랑도 같이 먹어볼게요.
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 메뉴로 팔아도 너무 잘 팔릴 것 같은 맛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경장육사는 이렇게 건두부에 싸먹는 중국 음식이라고 해요. 맛있을 것 같아요. 완전 내 스타일. 와, 이거 너무 맛있는데? 짜장 소스 범벅해서. 이건 혼자서 다 먹기에 너무 아까운 맛이라서 친구들이랑 좀 나눠서 먹을게요. 너무 미안해서 안 되겠어요.
그럼 잘 먹었습니다. 안녕.
Running away. Come on, just show your hand.